자꾸 미루고 게을러지는 당신, 오늘부터 달라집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뇌가 깨어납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죠? 내일부터 운동한다 다짐했는데 정작 내일 되면 오늘은 그냥 쉬고 진짜 내일부터 시작. 이게 게으른 게 아니라 뇌의 설계 때문이라는 사실. 우리 뇌 속 파충류 뇌는 새로운 걸 다 위험으로 봐요. 영어 공부 시작할까? 하면 위험! 실패할 수도 있어. 그냥 유튜브 봐. 그래서 미루는 게 당연한 거예요. 게다가 도파민도 한몫합니다. 게임이나 에스엔에스는 클릭 한 번에 도파민 뿜뿜. 근데 공부나 운동은 몇 주 뒤에야 성과가 나오죠. 그러니 뇌는 당장 보상 주는 걸 고를 수밖에 없어요. 결국 우리 안에서는 전전두피질 편도체 전쟁이 벌어집니다. 전전두피질 미래를 위해 지금 공부해. 편도체 싫어? 지금 당장 쉬고 싶어. 그리고 항상 편도체가 먼저 반응하죠. 알람 울릴 때 이불 덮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럼 어떻게 극복하냐? 첫째, 이 분 법칙. 삼십 분 운동 말고 운동복만 입자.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둘째, 환경 디자인. 책상엔 공부 도구만, 스마트폰은 멀리. 뇌가 자동으로 행동하게 만들어요. 셋째, 도파민 해킹. 목표를 잘게 쪼개서 성취감을 자주 맛보세요. 체크리스트만 해도 도파민이 솟습니다. 중요한 건 실패해도 자책하지 않는 거예요. 실패는 뇌가 새 습관을 학습하는 과정일 뿐. 오늘 당장 이 분만 시작해보세요. 책상에 앉기, 운동복 입기, 책 펼치기. 미루는 뇌를 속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뇌는 미루도록 만들어졌지만 동시에 바뀔 수 있습니다. 이제 미루는 건 그만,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